칠월 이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구 절로 마지막 삼십삼 절까지 봉독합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낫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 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야곱의 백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여호수아를 시작한 지 두 달이 되었습니다. 지난 오월 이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칠월 이일까지 두 달 동안 오십사 회에 걸쳐서 우리가 여호수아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넘치는 은혜 속에 행복했습니다. 야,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시편의 기자처럼 꿀송이보다도 더 달구나. 이것을 참 느껴봅니다. 아, 꿀송이보다 더 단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맛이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신비롭고 이렇게 좋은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분명히 성장하였을 줄 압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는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정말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결단도 분명히 우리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 정말 하나님밖에 모르고 살았던 그러한 사람. 정말 여호수아서를 보고 우리가 살펴보는 것은, 야, 정말 여호수아는 하나님밖에 모르고 살아는 사람이었다. 그러니 여호수아가 하는 일마다 하나님은 힘을 더해 주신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신임을 하였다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여호수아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했던 사람. 어려울 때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외에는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았던 그러한 여호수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죽어나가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약속을 이루어 주시고 그리고 여호수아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보면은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건져주신다. 여호수아는 모세 시대에도 수많은 기적을 체험했던 사람 아닙니까? 홍해바다를 건너고 그 전에 출애굽을 하는 모든 모습들을 다 지켜보았고, 그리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매일같이 체험했던 그 사람. 그러기에 분명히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 가나안 땅까지 우리를 인도하실 분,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분, 이렇게 확신했다는 것이에요. 수많은 전쟁을 치르면서도 여호수아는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호수아 중심에 하나님이 자리 잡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 년 동안 전쟁을 하면서 얼마나 피곤하고 얼마나 가슴 떨리는 그런 날들이 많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변함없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이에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갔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 내가 너를 반드시 지켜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 하나님의 약속만 끝까지 믿고 바라보았던 이 여호수아가 오늘 임종을 맞게 됩니다. 여기까지 백십 년 동안 지켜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 이제 다시 돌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마지막 임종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백성들을 생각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마지막까지 백성들에게 하나님만을 섬겨라. 정말 하나님만을 섬겨라. 그것이 인생의 승리의 비결이다. 너희 후손들이 영원토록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이것을 확신시켜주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귀한 교훈을 깨닫습니다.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우리 인생의 마지막 때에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의 자녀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겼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다. 하나님이 다 그 약속을 지켜주셨다. 다 이루게 하셨다. 내가 이만큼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뿐이었다. 하나님 잘 섬겨라. 다른 것 생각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확신하고 살아가라. 여러분, 이러한 유산이야말로 가장 큰 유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을 물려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믿음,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 자손들과 후손들에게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값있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고 변질되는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확실한 믿음, 그 확실한 위대한 신앙, 이것을 여러분 후손들에게 물려주십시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약속을 다 이루어 주셨어요. 모든 것 다 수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 이제 모든 것이 성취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 여호수아를 마치게 됩니다. 저 옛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취되었던 하나님의 약속, 저와 여러분에게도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의 남은 인생도 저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행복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에 하나님도 함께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길이 거칠고 험한 그런 길일지라도 하나님은 그곳에도 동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흔들리지 마시고 오직 앞만 바라보며 남은 인생 승리하여 저 천국에서 함께 만날 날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허락하신 새 땅에, 여호수아를 마치면서 이제 여호수아 이름이 들어가 있는 찬송은 이것이 유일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찬송을 통해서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이세. 지거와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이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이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이 시간 다같이 기도할 때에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약 이 개월 동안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새로운 힘이 되었습니다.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큰 믿음도 생겼습니다. 이제부터는 오직 여호수아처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임을 우리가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분명히 우리는 정말 여호수아를 통해서 새로운 그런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연약했던 우리의 삶, 이제 여호수아 이후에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영의 양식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굳건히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인생 여호수아처럼 살기를 원하옵나이다. 정말 멋있는 여호수아처럼 부럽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 이 믿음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수아 같은 굳건한 믿음, 변치 않는 믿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줄 아는 믿음, 오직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기다릴 줄 알았던 그 여호수아의 믿음, 우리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았사오니 이제 우리가 이 세상 남은 인생 살면서 변치 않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큰 믿음으로, 굳은 믿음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남은 인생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것 같습니다. 남은 인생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저 가나안 땅, 영적인 가나안 땅에 우리도 분명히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니 남은 인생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